자, 그럼 출발할까요? 좋은 시간 되시고요. 야, 그 치마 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너 괜찮니? 그거 옆에 있는 거 그리고 까고 시작해야 돼? 어, 그것 좀 빨리 닫아봐봐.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하고 해야지. 야, 깜짝 놀랬잖아. 야, 돌리지도 않았는데, 야. 자, 우리 출발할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자, 그럼 우리 새로 올라오셨으니까, 어, 저기 우리 어머니, 그 죄송한데 옷 좀 잘 좀 여며주시겠어요? 아니, 여기 이렇게 이쁜 아가씨들이 이렇게 많은데 제가 어머니 겨드랑이를 보면 속상할 것 같아서요. <laughs> 자, 그럼 한번 한번 시작할까요? 자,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네, 지금 그, 그 배에 힘 주는 게 더 이상 안 되나 봐요. 그죠? 아, 그래서 지금 그 모자 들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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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큰일 났네. 아유, 오늘 옷을 남친한테 너무 잘 보이려고 너무 과하게 입으셨네, 이분. <laughs> 야, 남친 좀 잡아줘, 이 사람아. 뭘 안 돼, 안 되기는 지금 네 여친이 해야 될 게 얼마나 많은데. 어, 저 모자도 챙겨야 되지, 어? 저 배에 힘도 줘야 되지. 저 바지 똥꼬에 안 끼게 조심해야 되지. 지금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이 사람이 그냥 확 그냥, 어? 아, 여기 또 치마니까 세게 못 튀기니까 여기는 요렇게 천천히 해드릴게요. 야, 그래도 네 친구 착하다. 야, 너 치마 지키겠다고 지 거 아예 안 지키고 네 거만 지켜주고 있다. 야. 어, 예. 아니, 네 거를 지켜. 네가 지금 친구 거를 해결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니? 어, 어차피 요거 요렇게 요, 요렇게 튀기면 요거 한 방이면 끝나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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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튀기면. 어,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너 거나 잘 지켜. 남의 거 신경 쓰지 말고. <laughs> 자, 우리 여기 문 옆에 우리 커플도 좀 만나볼까요? 아, 이 남자친구 잡은 자세가 자기 혼자 살겠다는 자세인데 이거는 여친을 절대 잡아줄 생각이 없는 자세인데. <laughs> 왜, 아, 혼자 그 디스코 들고 살아남으시려고? 야, 좀 여체, 여친이나 좀 챙겨라. 그렇게 행복하게 웃지 말고 이 나쁜 놈아. <laughs> 어? 여친 안 잡아줄 거예요? 어? 뭘 괜찮아, 괜찮기는 너 같으면 이게 지금 괜찮겠니, 이게? 어? <laughs> 어, 지금 이게 괜찮겠어? 당연히 안 괜찮지. 어? 당신이 안 잡아주면 네 여친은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어? <laughs> 빨리 자, 잡어 이 나쁜 놈아. 그 손 두 개, 두 손. 어, 그, 어, 아니, 아니, 그 왜, 아니, 그거 아니야. 잡아야지. 자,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야, 우리 대장님 화났다. 옆에 친구 저 모가지 졸라 죽이고 있다. 야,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저기, 저기 우리 대장님? 그 죄송한데 그 옆에 분은 아무것도 잘못을 하질 않았는데요. 왜 애들을. 야, 지금 봐봐. 지금 너 하나 때문에 지금 옆에 계신 분들 지금 다 압사당하고 있잖아. 여기, 여기 지금 난리 났잖아. 여기, 여기.
아, 그럼 결국엔 저 여자친구 이제 갈 데가 없네. 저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그요. 어? 거기 우리 총각 미안한데 거기 너무 미진 거 아니에요? 지금 저기 커플 지금 헤어지게 생겼거든요. 우리 대장 여기 자리 겁나 넓어졌죠, 그죠? 네가 다 민 거야, 그쪽에 있는 사람들. 일로 좀 빨리 다시 돌아와, 빨리. 어, 얼른 얼른 돌아와. 어, 그렇지, 빨리빨리 돌아와, 돌아와. 아이, 됐다. 자, 우리 여기도 넘어갈까요? 우리 여기 우리 아가씨 두 분도 있으니까 우리 여기도 좀 살짝 만나드릴게요. 분명히 검은 바지 입은 아가씨 며칠 전에 본 거 같은데, 그죠? 저랑 만난 적 있지 않나요? 아니 얼굴이 되게 나, 낯이 익어서, 그죠? 왔다 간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그죠? 아니 뭘 또 왔어요? 또 오기는. 어, 혹시 그때는 남자랑 오셨나요? 그러면 친구랑? 친구랑 둘이 왔어? 분명히 언젠가 본 것 같기는 한데. 아, 뭐 일단 우리 여기 문 옆에 커플도 있으니까 우리 여기도 좀 만나줄게요. 아, 여기도 뭔가 다리 갖고 저렇게 잡아주다가 한 방에 끝날 텐데 빨리 잡아줘야 될 텐데. <laughs> 어? 당신이 안 챙기면 옆에 여자친구는 날아가야 될 텐데. 어? 그래, 아 이렇게 좀 잘 좀, 아니 그 옆에 손잡이 있잖아. 그거 자, 아니 손잡이 손잡이. 아니 그 자꾸 겨드랑이 냄새 맡게 하지 말고 그 손잡이 있잖아. 옆에 손잡이, 그래, 그 빨간 빨간 거 빨간 거. 아니 손잡이, 그래 그거. 아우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야, 이 손잡이 하나 찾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이 사람아. <laughs> 고 여기 우리 문 옆에 여기도 커플 아닌가요? 우리 하얀 티 입으신 분이랑 검은 티 입으신 분 거기 둘도 커플 맞아요? 아니 근데 왜 총각은 왜 아무것도 안 해요? 다른 데는 지금 다 잡아주고 난리가 나는. 혹시 너보다 여친이 힘이 더 세니? 아 그런 거 같아? 어 알았어. 그럼 니네 둘이 알아서 해결해. 너 대답 아무리 봐도 잘못한 거 같은데 그건 나머지 둘이 알아서 해결해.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총각 하나에 우리 아가씨 두 분도 있으니까 아, 뭐 몸풀기는 뭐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쪽 어 여기도 치마 입으셨는데 여기는 두 분 다 잘 타시네. 아니 굳이 내가 신경 안 써도 되겠는데? 여긴 두 분 다 타보셨나 봐요. 남자분도 타봤고 여자분도 타봤고. 어? 아 남자분은 안 타봤어요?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 이 사람이. <laughs> 야, 너희 타는 자세만 봐도 몇 번 탔는지 다 알거든 우리는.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레깅스 입으신 우리 여기 언니도 있으니까. 예, 우리 레깅스 언니 죄송한데 오늘 옷이 화이팅이 너무 넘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 정도면은 놀이기구 탈 게 아니라 어디 에어로빅 하러 가셔야 되지 않나요? 아, 놀이기구보다 에어로빅이 더 시급해 보이는데. 아, 아, 뭐 몸풀기는 뭐 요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뭐 다들 이제 몸이 좀 적응한 것 같으니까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분명히 내 며칠 전에도 저 이 자세를 분명히 봤는데 너 아니 너 나랑 내 거 만나봐서 알겠지만 그 자세로 안 된다는 거 알 텐데. <laughs> 어? 아니 그 자세로 못 버티는 거 알면서 왜 그래? 어? <laughs> 야, 뭘 또 놀래고 그래? 어? 근데 오늘은 왜 그런 이상한 회색 내복 같은 거 그런 거 왜 입고 왔죠? 어? <laughs> 아무리 봐도 잘 보일 사람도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저 아직 아무것도 안 하고 불만 껐어요. 이 변태 같은 것들아. 아직 불만 끄면 이렇게 좋아해 한국 사람들은 그냥. 어? 자, 우리 좀 더 세게 갈까요? 뒤에 꼭 잡으시고요. 자, 그럼 힘들 내세요. 우리 강도 조금 더 높여야 되니까. 아, 이제부터 좀 시원하게 태워드릴게요. 이제 한 번 한 번 떨어뜨려서 좀 청소 좀 해야. 야, 우리 힘센 여자친구 미. 어, 그래. 야, 센스 있다 너. 야. 어, 안 그래도 네 남친 지금 그거 자꾸 크롭티 돼서 짜증나 죽겠는데, 야, 어? <laughs> 아, 나 제 배꼽이 자꾸 나한테 잉크하네. 그것도 남자애가 그냥 확 날려버릴까 보다 그냥. <laughs> 자, 그럼 한번 한번 시작할까요? 우리 여기 일단 우리 우리 여기 대장님이랑 우리 여기 친구분들 먼저 시작할게요. 혹시 여기 다섯 명 중에 남자친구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한 명은 있게, 아, 그렇지. 한 명은, 어, 두 명? 여기 두 명만 있는 거예요? 아, 아, 야, 대장 너 왜 사기쳐? 아니야. 남자는 원래 힘으로 만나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그건 얼마 못 가. 사랑으로 만나야지. <laughs> 우리 그럼 대장님도 남자친구 있는 거예요? 없는 사람이 여기 여기 하얀 셔츠 입으신 분이랑 요 맨 끝에 여기 검정색 여기 둘만 없는 거예요? 아니, 누가 없어, 누가? 아, 대장 없어? 얘 사기친 거야? 야, 너 일로 와. 야, 너 암마 네가 싸움 잘해도 그렇지. 어디 나한테 사기를 쳐? 이리 와. <laughs> 어? 안 그래도 너 소개팅 해줄라? 아, 맞아. 사람이 남자가 없지 이번에? <laughs> 우리 대장, 아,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왜 남친 있다고 거짓말 할 수도 있지 왜? 어, 그냥 거기 가만히 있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어, 아저씨랑 청소나 하자. 어차피 너 만나러 갈 남자도 없잖아. 거기 가만히 있죠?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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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laughs> 아, 야, 얘 너무 귀여운데? 어, 뒷모습이 우리 엄마 같아. 어, 완전 귀여워. <laughs> 너 빨리 올라와. 창피하니까 불 꺼줄게. 어차피 시꺼매서 아무도 못 봤어. 빨리 들어와. 너. 어, 그렇게 째려보다가 너 방, 방금 전에 날아간 것처럼 또 날아갈 수도 있어. 야, 너 이 정도면은, 야, 너 나한테 관심도 받고 이 정도 완전 행복한 거 아니야? 그렇게 째려볼 거야, 안 째려볼 거야? 어? 안 째려볼 거야? 아니야, 표정은 아닌 것 같은데? 일로 와. 너 다시 떨어져. 일로 와. <laughs> 어, 내가 얘기했지. 어, 여기서는 어차피 내가 왕이거든? 어? <laughs> 어, 잘못한 거 같아, 안 한 거 같아? 잘못한 거 같... 어, 야, 너 갑자기 왜 머리카락 이렇게 됐어? <laughs> 어, 빨리 커튼 좀 열어, 커튼. 어, 대화 좀 하게 커튼 좀 열어. 어, 너무 화내지 마. 이제 그만 굴릴게, 이제 그만 굴릴게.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
이 총각이 아까는 놀이기구를 들고 타더니 여친을 안 잡아주고 자꾸 엄한 데다 발차기만 하고 있네. 이 바보 같은 사람이. 어? 여자친구를 딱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어, 우리 총각도 빨리 오른손 놔봐. 아니 그 다리는 너무 성의 없잖아 이 사람아. 오른손 놔봐 오른손. 그래 오른손 놔둔 다음에 그 옆에 파란색 손잡이 있잖아. 그래 그거 이렇게 잡아주면 되잖아. 그래. 아이, 아니 좀 모르면 좀 배워. 아니 얼마나 좋냐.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얼마나. 아니 자꾸 거기 아니 왜 남의 출입문 자꾸 그러고 있어. 야. 아 나 이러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또 세게 해야 되잖아 여기. 어 저기 죄송한데 그 친구분을 자꾸 그렇게 모가지를 쫄르면 걔 죽지 않아요? 아니 그 뒤에 그 탈색머리 안에 하나 있는데 걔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그러냐. 야. 어 요렇게 셋이 일행 아니었나요 혹시? 그 셋이 일행이야? 혹시 너희들이 커플이야? 그러면 셋이 그냥 친구야? 아 셋이 그냥 친구야? 아, 아 그럼 아무런 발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거야? 야 그럼 진작 얘기하지. 야 여기 아가씨들 겁나 많이 나와. 야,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일단 우리 대장님 먼저 다시 떨어뜨려야 되겠다. <laughs> 야 왜? 야 너랑 진짜 잘 어울리는 우리 총각 찾았어. 야 어? 쟤 만나면 바보야. 어? 안 그래도 지금 어? 자, 이쪽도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아우 암만 봐도 요 치마 아가씨랑 여기는 한두 해 뭐 타본 솜씨가 아닌데 이 남자도 한 손만 잡고 타는 거 보니까 혹시 두 분 뒷방 타다 만났어요? 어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뒷방을 두 분이 자주 타세요? 오늘 어, 처음 타요? 아 그럼 넌 딴 놈이랑 너는 딴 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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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 둘이 알아서 해결해. 아 나야 뭐 어차피 던졌잖아. <laughs> 어 거기 우리 딸 미안한데 거기 언니 오빠 지금 데이트 중인데 네가 거기 끼면 안 될 텐데 빨리 이리 와. 어? 자 우리 이쪽도 넘어가야 되니까 우리 여기도 이렇게 또 또 그 다리 갖고 또 그러고 있다. 내가 그거 안 된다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양반이 진짜 어 꼭 내가 이렇게 세게 튀겨야 되겠어? 그냥 확 그냥 아주 그냥 어? <laughs> 그 진작 좀 손으로 좀 이렇게 잡아주라니까. 우리 여기 옆에 우리 여기 회색 내복 얘 또 떨어뜨려야 되잖아. 니들 때문에 얘 얘 힘들단 말이야. 야 얘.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우리 여기서 잠깐 쉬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잠깐만 쉴 거니까 뒤에 잡지 마시고 빨리 편안하게들 쉬세요. 우리 삼십 초 쉴게요. 자 힘들 내세요. 우리 조금씩 더 만나러 가야 되니까 자 이렇게 최대한 시원하게 만나드리고, 우리 회색 내복 죄송한데 너 자세가 좀 이게 야 이거 좀 너무하지 않냐? <laughs> 어 너 암만 너 오빠랑 너무 친한다고 해도 야 이거 아니잖아. <laughs> 어 확 그냥 요거를 그냥 한 방에 그냥 확 날려버릴까 보다 그냥. <laughs> 어, 어디 갔어 우리 회색 내복. 너 오늘 잘 걸렸다 오늘. 아주 요 바지를 반바지를 만들어 버릴 테다 내가. 아주 그냥 날도 더운데 잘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자, 우리 조금씩 더 가야 되니까. 자, 우리 여기 우리 커플들도 어, 데이트들 잘 하시고요. 야, 우리 남자친구 진짜 미안한데 너 여친 한 번은 잡아줘야 되지 않냐? 어? 안 잡아줄 거야? 아이 알았어. 아이 뭐 그럼 어차피 뭐 내 여친도 아닌데 뭐 둘이 알아서 해결하겠지 뭐. 바닥에 떨어뜨리지 뭐. 난 몰라 이제. 어? 아 진짜 여기 옆에 아가씨들이 치마만 아니었어도 내가 진짜 어 여기 커플 진짜 헤어지게 만들 수 있었는데 여기랑 저 옆에 어 저 힘없는 남친이랑 여기 힘센 여친 여기도 헤어지게 만들 수 있었는데. <laughs> 아 진짜 여기 우리 치마 아가씨들 때문에 내가 참네요. 다음에 꼭 편안하게 꼭 입고 올라와요. 알았죠? 아 진짜 한 십 년 전에만 나랑 만났으면 내가 진짜 영혼까지 털었을 텐데 이제는 우리가 치마랑 별로 친하지가 않아서 다음에는 좀 편안하게 입고 올라오세요. 에이씨, 얘 또 그 옆에 그 탈색머리 걔 냅두고 또 걔 모가지 또 쫄롤라 그런다. 야. 아니 그 뒤에 있잖아. 왜 그 총각은 왜 이용을 안 해? 어? 어 남들이 보면 니네들이 사귀고 쟤가 깍두기인 줄 알겠어. 야. 아, 그 옆에 멀쩡하게 생긴 총각 냅두고 왜 지들둘이 끌어안고 있어. 그냥 여기도 한 방에 그냥 확 보내버릴까 보다 그냥. 어? <laughs> 너 설마 거기 빈자리에 앉을 생각은 아니지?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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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아니 왜 또 외로운 자리에 갔어? 야, 너 때문에 여덟 명 됐잖아. 안 그래도 일곱 명이었는데. <laughs> 아, 이런 날 남자가 없어. 아, 아쉬워 죽겠네 그냥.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레깅스 언니도 좀 만나드려야 되니까. 예, 그래도 제가 최대한 천천히 했어요. 그 혹시라도 그 작은 그 쓰레기 봉투 같은 거 그거 터질까봐 제가 차마 내가 세게는 못했어요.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어머니랑 우리 따님도 좀 만나드려야 되니까. 어떻게 어머니 탈만 하셨어요? 그 혹시 한국말은 어느 정도까지 알아들어요? 제가 하는 말은 다 알아들어요? 아 그래요? 이제 탈만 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아 어머니가 애기 나이를 잘 모르는 거구나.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니 어떻게 그 따님 나이를 모를 수가 있어요? 일단 우리 여기도 좀 천천히 해드릴게요. 아, 아 우리 여기 어머니만 아니었으면 지금 우리 회색 내복 내가 벌써 떨어뜨렸는데 이 독사 같은 거 그냥. <laughs> 어, 야 잠깐만 기다려봐. 어, 여기도 한 커플 헤어졌다. 여기 여기. 어, 야 이 사람이 야 이게 지 여친 냅두고 왜 그 옆에 그 여 아가씨들을 다 밀고 그래 이 나쁜 놈아. 야. 야 여자친구 네 남친 좀 말려봐. 지금 저쪽에 고속도로 뚫었잖아. 지금 난리나. 야 이게 저 옆에 야 저 봐봐. 옆에 사람들 지금 너 때문에 무슨 사단이 났는지 봐봐. 이게 지금 이게 놀이기구야. 이게 지금 재난 체험하는 거지 이게? 어?
야, 아, 안 되겠어. 야, 회색 니네 일로 둘 다 일로 내려와 일로. 야, 니네도 니네도 내려가서 복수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 반대쪽으로 내려가서 그 총각 밀어버려. 그렇지. 야, 내려와. 그래, 반대쪽으로 걔네 커플 밀어버려. 이 사람이 어디 사람들을 밀고 도망을 가? 어? <laughs> 아, 내가 진짜 우리 어머니만 이쪽으로 안 왔어도 내가 조금 더 밀어버리는 건데 아우 아쉬워 죽겠네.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힘센 여자친구랑 우리 힘없는 남친도 좀 만나러 왔어요. 야, 그래도 마지막인데 좀 좋은 모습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니? 어? 우리 여기 힘 약한 총각. 어, 빨리 왼손 한 번만 놔봐요. 왼손, 왼손. 어? 아니 빨리 왼손 놔봐. 왼손. 그래, 그 왼손으로 여친 좀 빨리 한 번만 안아줘. 그래, 어, 그렇지. 야, 아, 얼마, 어, 기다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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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이 불 꺼줄게. 야, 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야. 야, 아, 얼마나 좋아. 진작 좀 이렇게 좀 데이트하지. 예? 자, 우리 여기 우리 이쁜 우리 아가씨들도 다음에 꼭 애인 있는 사람들은 애인들이랑 데이트하러 와요. 제 눈치 보지 마시고요. 어차피 오늘 저의 목표는 우리 대장님 또 떨어뜨리는 거예요. <laughs> 너 자꾸 그렇게 인상 쓰고 있으면 이번에도 또 떨어뜨릴 거야. 어, 빨리 커튼 걷어내고 빨리 어, 나한테 최고의 미소를 빨리 보여줘. 어? <laughs> 자, 우리 여기 커플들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요. 자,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들 함께들 하시고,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레깅스 언니도 고생하셨어요. 어? 어, 근데 혼자 오신 거예요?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어? 아, 일행은 있어요? 아, 일행은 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미친 사람은 아니라서. 네, 수고하세요. <laughs> 일단 복장이 예사롭지가 않았거든요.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들도 오늘 데이트들 잘 하시고요. 우리 회색 내복 수고했죠? <laughs> 어떻게 한 번만 더 떨어뜨려도 돼? 어, 왜, 왜? 한 번만 더 떨어져서 빨리 청소 좀 하자. 오늘 사람들 다 너무 안 떨어뜨렸어. <laughs> 어, 그 이상하게 그렇게 타지 말고 그냥 일로 와. 어차피 떨어질 때까지 튀길 거야. <laughs> 아, 얘는 얼굴도 이쁘장하게 생겨갖고 좀 남친이랑 데이트 좀 하지. 바보, 바보. <laughs> 어, 그 옆에 어, 어른들이랑 자꾸 그 밀고 밀면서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어? <laughs> 자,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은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어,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자, 우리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좋은 시간들 함께들 하세요. 아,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